지난 시간에는 우리 몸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고마운 음식들에 대해 알아보았죠. 생강부터 단백질, 뿌리 채소까지 우리 부엌이 마치 보물창고처럼 느껴지셨을 텐데요. 하지만 오늘은 조금 불편하고 어쩌면 듣고 나서 배신감마저 느끼실 수 있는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여름철 더위를 식혀주던 시원한 메밀국수, 명절에 온 가족이 둘러앉아 먹던 고소한 녹두전, 그리고 아침마다 건강을 위해 챙겨 마시던 우유 한 잔. 우리가 몸에 좋다고 믿어 의심치 않았던 바로 이 음식들과 습관들이 사실은 우리 몸의 소중한 온기를 빼앗아 가는 주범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가정의학과 전문의 이지한 원장님의 자문을 받아 우리가 무심코 행했던 건강 상식의 허점과 오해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어떤 음식들이 우리 몸을 차갑게 만드는지, 그리고 살을 빼려던 노력이 오히려 평생 추위를 타는 체질을 만드는 무서운 과정까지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더 이상 소중한 체온을 억울하게 빼앗기는 일은 없으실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저희 지식생활 채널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희와 계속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가 건강식이라고 믿었던 음식들의 놀라운 배신, 그 첫 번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요즘처럼 푹푹 찌는 무더위가 계속되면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시원한 음식을 찾게 되죠. 살얼음 동동 띄운 시원한 메밀국수 한 그릇이면 타는 듯한 갈증이 가시는 것 같고, 입맛 없을 때 녹두를 갈아 만든 고소한 전이나 탱글탱글한 묵을 먹으면 기운이 나는 것만 같습니다. 또 온 가족이 좋아하는 돼지고기 수육은 남녀노소 가리지 않는 최고의 여름 보양식으로 꼽히기도 합니다. 그런데 만약 이 무더위를 잠시 잊게 해주는 이 고마운 음식들이 사실은 우리 몸의 근본적인 온기를 서서히 앗아가고 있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잠깐의 시원함을 얻는 대가로 우리 몸을 1년 내내 추위를 타는 냉한 체질로 만들고 있었다면 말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모든 음식에는 저마다의 고유한 성질이 있다고 보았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성질이란 음식 자체의 물리적인 온도가 아니라 그 음식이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몸의 기운을 덥게 하느냐 혹은 차게 하느냐 하는 본질적인 힘을 의미합니다. 바로 이 관점에서 볼 때 앞서 말씀드린 메밀과 녹두 그리고 돼지고기는 모두 우리 몸을 차게 만드는, 즉 찬 성질을 가진 대표적인 음식으로 꼽힙니다.
먼저 녹두부터 살펴볼까요? 녹두는 예로부터 우리 몸의 열을 내리고 독소를 풀어주는 아주 강력한 해독제로 알려져 왔습니다. 몸에 열이 많아 뾰루지가 자주 나거나 열감기로 고생할 때 녹두죽을 쑤어 먹었던 데에는 다 이런 이유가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이 말은 반대로 생각하면 평소에 몸이 차고 기운이 없는 분들에게는 녹두의 이러한 효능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가뜩이나 온기가 부족해서 겨우 돌아가고 있는 몸속 보일러의 불을 꺼버리는 것과 마찬가지인 셈입니다. 메밀도 마찬가지입니다. 메밀은 몸속에 불필요한 열을 식혀주고 소화를 도와주는 고마운 곡물이지만 그 성질 자체는 서늘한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몸에 열이 많고 혈압이 높은 사람에게는 아주 좋은 음식이 될 수 있지만 반대로 저혈압이거나 소화기가 약하고 몸이 찬 분들이 메밀을 너무 자주 드시게 되면 기운이 더 떨어지고 속이 냉해지는 부작용을 겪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즐겨 먹는 고기 중 하나인 돼지고기 역시 한의학에서는 찬 성질을 가진 음식으로 분류합니다. 닭고기나 소고기에 비해 돼지고기는 수분 함량이 높고 그 성질이 서늘해서 우리 몸의 열을 식혀주는 작용을 합니다. 물론 이 자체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평소 몸이 차가운 분들이 돼지고기를 너무 많이 드시게 되면 몸속에 불필요한 수분, 즉 습기가 쌓이게 되고 이 습기는 우리 몸의 기혈순환을 방해하여 몸을 더욱 무겁고 차갑게 만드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선조들의 지혜를 현대 과학의 언어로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물론 음식의 성질이라는 개념을 현대 과학으로 1대1 대응시켜 설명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 흥미로운 단서들을 찾아볼 수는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시원하다고 느끼는 오이의 경우 그 성분의 95% 이상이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 실제로 몸에 수분을 공급하고 체온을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또 박하사탕을 먹었을 때 입안이 화하게 시원해지는 것은 박하 속 멘톨 성분이 우리 혀의 차가움을 감지하는 센서를 자극해서 뇌가 차갑다고 착각하게 만들기 때문이죠. 이처럼 특정 성분이 우리 몸의 온도 조절 시스템이나 감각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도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선조들이 오랜 경험을 통해 몸으로 느꼈던 음식의 찬 성질이라는 것이 단순히 기분 탓이 아니라 어느 정도 과학적인 일리가 있는 이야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몸을 차게 만드는 성질을 가진 음식들은 이제 절대로 먹으면 안 되는 걸까요? 아닙니다. 우리 조상들은 어떤 음식을 무조건 피하기보다는 그 성질을 이해하고 다른 음식과의 궁합을 통해 조화를 이루는 훨씬 더 현명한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우리가 돼지고기 수육을 먹을 때 왜 항상 새우젓과 부추를 곁들여 먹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여기에도 놀라운 지혜가 숨어 있습니다. 새우젓에 풍부한 리파제라는 효소는 돼지고기의 지방을 쉽게 분해시켜 소화를 돕고, 따뜻한 성질의 대표 주자인 부추는 돼지고기의 찬 기운을 완벽하게 중화시켜 줍니다. 메밀국수를 먹을 때 따뜻한 성질의 무로 담근 동치미 국물과 함께 먹는 것 또한 같은 이치입니다. 서로의 단점은 상쇄하고 장점은 극대화하는 완벽한 음식 궁합인 셈이죠. 결국 문제는 음식 그 자체가 아니라 불균형에 있습니다. 내 몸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내가 먹는 음식이 어떤 성질을 가졌는지 제대로 알고 그에 맞는 지혜로운 궁합을 찾아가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정으로 건강한 식생활의 첫걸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을 배신하는 음식이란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그 음식의 성질을 모르고 오해했을 뿐입니다. 그럼 앞서 예고해 드린 대로 우리 몸을 차갑게 만드는 두 번째 주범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아마 오늘 이 이야기는 많은 분들께 큰 충격을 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주범은 너무나도 달콤하고 부드러운 얼굴을 하고 우리 일상 깊숙이 들어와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설탕과 하얀 밀가루, 흰쌀과 같은 정제 탄수화물입니다. 출출한 오후 기운이 없을 때 달콤한 빵 한 조각이나 과자 한 봉지를 먹으면 순간적으로 힘이 불끈 솟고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은 느낌을 받곤 하죠. 또 밥심으로 산다는 말처럼 뜨끈한 흰 쌀밥에 국을 말아 한 그릇 뚝딱 비우고 나면 온몸에 열이 오르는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순간적인 활력과 온기 뒤에는 우리 몸의 온도 조절 시스템을 송두리째 뒤흔드는 아주 위험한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먼저 정제 탄수화물이 무엇인지부터 쉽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말 그대로 정제된, 즉 곡물이 가진 좋은 영양분인 껍질의 섬유질이나 씨눈의 비타민, 미네랄은 모두 깎아내고 오직 순수한 녹말과 당분만 남겨놓은 것들을 말합니다. 우리가 즐겨 먹는 하얀 밀가루로 만든 빵이나 국수, 과자, 그리고 흰 쌀밥, 그리고 모든 종류의 설탕이 바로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런 정제 탄수화물은 우리 몸에 들어오자마자 아주 빠른 속도로 소화되고 흡수됩니다. 이 과정이 너무나도 빠르기 때문에 우리 혈액 속의 포도당, 즉 혈당 수치가 순식간에 치솟게 됩니다. 마치 롤러코스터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정제 탄수화물을 먹는 순간 우리 몸의 혈당 롤러코스터는 강력한 로켓 부스터를 단 것처럼 굉음을 내며 수직으로 치솟아 오릅니다.
이 짜릿한 상승 과정에서 우리는 일시적인 에너지와 흥분감, 즉 슈거 하이를 느끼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 몸은 이렇게 급격하게 치솟은 혈당을 아주 위험한 비상사태로 인식합니다. 우리 몸의 혈당 조절을 담당하는 췌장은 큰일 났다. 혈액 속에 설탕이 홍수처럼 넘쳐 흐른다 고 판단하고 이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혈당을 낮추는 호르몬인 인슐린을 평소보다 훨씬 더 많은 양으로 아주 과도하게 분비하게 됩니다. 롤러코스터가 너무 빠르고 높게 올라가자 관제탑에서 겁을 먹고 필요 이상으로 강력한 브레이크를 한꺼번에 작동시킨 셈입니다. 이렇게 대량으로 투입된 인슐린 부대는 혈액 속의 당분을 아주 빠른 속도로 처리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힘이 너무나도 강력한 나머지 혈당을 정상 수치까지만 낮추는 것이 아니라 정상 범위보다 훨씬 더 아래로 뚝 떨어뜨려 버립니다. 롤러코스터가 꼭대기에서 곤두박질치듯 우리 혈당이 급격하게 추락하는 저혈당 상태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순간 우리 몸은 급격한 한기를 느끼게 됩니다. 갑자기 손발이 싸늘해지고 식은땀이 흐르며 온몸에 힘이 쭉 빠져나가는 것을 느끼게 되죠. 심한 허기와 함께 어지럼증을 느끼기도 합니다. 몸이 차가워지는 것은 물론이고 우리 뇌는 떨어진 혈당을 다시 빨리 끌어올리기 위해 또다시 달콤한 정제 탄수화물을 강렬하게 원하게 됩니다. 결국 우리는 이 악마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다시 빵이나 과자에 손을 대고 혈당 롤러코스터는 다시 한번 하늘로 치솟았다가 땅으로 곤두박질치는 끔찍한 운행을 반복하게 됩니다. 이러한 혈당 롤러코스터가 매일 반복되면 우리 몸은 어떻게 될까요? 단기적으로는 기분과 에너지의 급격한 변화를 겪는 것을 넘어 장기적으로는 우리 몸의 온도 조절 시스템 자체가 망가지는 최악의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급격한 혈당 변화는 우리 몸에 엄청난 스트레스를 줍니다. 이 스트레스에 대응하기 위해 우리 몸의 부신이라는 기관에서는 코르티솔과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계속해서 뿜어내게 되죠. 이러한 만성적인 스트레스와 호르몬 불균형은 결국 우리 몸의 온도 조절을 총괄하는 중앙관제탑, 즉 갑상선의 기능에까지 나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우리 몸의 보일러실인 갑상선이 제 기능을 못하게 되니 당연히 기초대사량은 떨어지고 몸은 만성적인 저체온 상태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정제 탄수화물이 주는 순간의 달콤함과 온기는 사실 우리 몸의 소중한 에너지를 빌려다가 잠깐 흥청망청 파티를 벌이는 것과 같습니다.
파티가 끝나고 나면 우리 몸에는 이전보다 더 심한 한기와 피로, 그리고 또 다른 달콤함에 대한 갈망만이 남게 되는 것이죠. 부드럽고 달콤한 음식의 유혹이 결국 우리 몸을 차갑게 식히는 무서운 함정이었다는 사실, 이제는 분명히 아시겠죠? 자, 이제 우리 몸의 온도를 빼앗아 가는 세 번째 주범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앞서 우리는 어떤 음식이 우리 몸을 차갑게 만드는지 알아보았는데요. 이번에 다룰 내용은 어쩌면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하고 또 많은 분들이 깜짝 놀라실 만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굶는 습관에 대한 것입니다. 요즘처럼 옷차림이 가벼워지는 계절이 되면 많은 분들이 겨우내 쪘던 살을 빼기 위해 마음을 다잡곤 합니다. 그리고 가장 손쉽고 빠른 방법으로 굶기, 즉 아침이나 저녁 식사를 거르거나 식사량을 극단적으로 줄이는 방법을 선택하곤 하죠. 물론 처음에는 굶은 만큼 체중계의 숫자가 금방 줄어드는 것처럼 보여 효과가 있는 듯 느껴집니다. 하지만 이 방법이야말로 우리 몸의 열 생산 공장을 영구적으로 망가뜨리고 평생 추위와 싸워야 하는 냉한 체질을 만드는 가장 확실하고도 치명적인 지름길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살을 빼기 위한 노력이 역설적으로 살은 더 잘 찌고 몸은 더 차가워지는 최악의 결과를 낳는다는 것입니다. 그 무서운 과정이 우리 몸속에서 어떻게 일어나는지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갑자기 식사를 거르거나 먹는 양을 대폭 줄이면 우리 몸은 주인이 다이어트를 시작했구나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큰일 났다, 지금은 식량을 구할 수 없는 끔찍한 기근 상태다 라고 판단하고 곧바로 비상생존 모드에 돌입합니다. 우리 몸의 유전자는 수만 년간 굶주림과 싸워온 기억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기 때문에 음식 공급이 끊기는 것을 생존에 대한 심각한 위협으로 받아들이는 것이죠. 이렇게 생존 모드의 스위치가 켜지면 우리 몸은 에너지를 최대한 아끼기 위한 아주 강력한 전략을 펼치기 시작합니다. 그 첫 번째 전략은 바로 우리 몸의 에너지 소비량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생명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한 최소한의 에너지, 즉 기초대사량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만히 숨만 쉬고 있어도 심장이 뛰고 뇌가 활동하고 또 체온을 36.5도로 유지하는 데 사용되는 에너지죠. 그런데 기근이라는 비상사태에 빠진 우리 몸은 이 기초 대사량을 의도적으로 떨어뜨리기 시작합니다. 앞으로 언제 식량이 다시 들어올지 모르니 지금 가진 에너지를 최대한 아껴서 더 오래 버텨야 한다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마치 국가적인 위기 상황이 닥쳤을 때 정부가 모든 불필요한 예산 지출을 줄이고 비상전략 체제에 들어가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몸은 어디서부터 에너지 소비를 줄여나갈까요? 바로 우리 몸에서 에너지를 가장 많이 소비하는 조직, 즉 근육부터 희생시키기 시작합니다. 근육은 우리 몸의 열을 만들어내는 가장 큰 난로이자 발전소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죠. 그런데 이 발전소를 유지하고 가동하는 데에는 아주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러니 생존이 위급한 상황에서 우리 몸은 이렇게 에너지를 많이 잡아먹는 근육을 유지하는 것은 사치다. 차라리 근육을 분해해서 급한 에너지로 쓰고 앞으로의 에너지 소비를 줄이자고 결정하는 것입니다. 결국 굶는 다이어트는 지방을 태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의 소중한 열 생산 공장인 근육을 스스로 파괴하는 행위가 되고 맙니다. 근육이라는 난로가 점점 작아지고 기초 대사량이라는 보일러의 온도 설정 자체가 낮아져 버리니 우리 몸은 당연히 차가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더 큰 문제는 다이어트가 끝난 후에 발생합니다. 굶는 것을 멈추고 다시 예전처럼 식사를 시작하면 우리 몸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우리 몸은 여전히 기근 상태의 기억을 가지고 절전 모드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예전과 똑같은 양의 음식을 먹어도 낮아진 기초 대사량 때문에 에너지를 거의 소비하지 않고 다음 기근을 대비해야 한다는 생각에 들어오는 족족 지방으로 차곡차곡 저장해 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요요 현상의 끔찍한 실체입니다. 결국 굶는 다이어트가 끝나고 나면 우리에게 남는 것은 예전보다 훨씬 더 불어난 체지방과 한번 망가져서 회복하기 아주 어려운 기초대사량 시스템, 그리고 뭘 해도 따뜻해지지 않는 평생 추위를 타는 냉한 체질뿐입니다. 체온을 유지할 근육은 사라지고 몸은 에너지를 아끼는 데에만 익숙해져 버렸으니 조금만 기온이 내려가도 남들보다 훨씬 더 심한 추위를 느끼게 되는 비극이 시작되는 것이죠. 아름다워지기 위한 노력이 오히려 우리 몸의 건강과 온기를 송두리째 빼앗아가는 가장 어리석은 방법이 될 수 있다는 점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네, 그럼 세 번째 영상의 마지막 파트인 아침 최악의 습관에 대한 이야기를 약 4,000자 분량으로 어르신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친근한 말투로 작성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몸의 온도를 빼앗아가는 주범들, 그 마지막 이야기를 들려드릴 차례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어떤 음식이 또 어떤 식사 습관이 우리 몸을 차갑게 만드는지 알아보았는데요. 지금부터는 우리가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거의 무의식적으로 하는 아주 사소한 습관 하나가 그날 하루 전체의 체온을 좌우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충격적인 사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긴긴 밤을 보내고 아침에 눈을 뜨면 우리는 가장 먼저 무언가를 마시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어떤 분은 잠을 확 깨우기 위해 시원한 냉수 한 잔을 들이켜고, 어떤 분은 든든하게 속을 채우기 위해 차가운 우유를, 또 어떤 분은 향긋한 커피 없이는 도무지 하루를 시작할 수 없다고 말씀하시죠. 이 아침의 첫 한 모금은 우리에게 일종의 활력을 주는 신호탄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루를 깨우기 위해 무심코 했던 이 첫 번째 선택이 사실은 하루 전체의 체온을 떨어뜨리고 우리 몸의 활력을 서서히 빼앗는 최악의 습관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아침은 밤새 잠들어 있던 우리 몸의 모든 기관과 신진대사가 서서히 깨어나는 아주 중요하고도 예민한 시간입니다. 이때 무엇을 우리 몸에 처음으로 넣어주느냐가 그날의 컨디션과 체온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열쇠가 되는 것입니다. 최악의 아침 습관, 그 첫 번째 주범은 바로 냉수 한 잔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아침 공복에 마시는 시원한 물 한 잔이 장운동을 활발하게 하고 밤새 쌓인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고 계실 겁니다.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것은 우리 몸이 아주 건강하고 따뜻할 때의 이야기입니다. 평소 몸이 차고 소화기가 약한 분들에게 아침 냉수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밤새 편안하게 잠자고 있던 우리의 위와 장은 아직 잠이 덜 깬 예열이 전혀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갑자기 5도에서 10도 사이에 아주 차가운 냉수가 위장으로 들이닥치는 것은 추운 겨울날 밤새 길가에 세워둬서 차갑게 식어버린 자동차 엔진에 느닷없이 얼음물을 끼얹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갑작스러운 추위에 위와 장의 근육은 깜짝 놀라 딱딱하게 수축하고 그 기능이 순간적으로 뚝 떨어지게 됩니다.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우리 몸은 이 갑작스러운 한기를 이겨내고 몸 안으로 들어온 냉수를 우리 체온인 36.5도까지 데우기 위해 엄청난 양의 에너지를 소모해야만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는 데 써야 할 소중한 에너지를 고작 물 한 잔 데우는 데에 모두 탕진해 버리는 셈입니다. 이렇게 아침부터 에너지를 크게 소모하고 나면 우리 몸의 중심 체온은 한번 떨어진 상태에서 하루를 시작하게 되고 하루 종일 기운이 없고 몸이 으슬으슬 춥게 느껴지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아침 첫 잔은 반드시 냉수가 아닌 우리 체온과 비슷한 미지근한 물로 시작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두 번째 주범은 바로 차가운 우유입니다. 우유는 뼈를 튼튼하게 하고 영양이 풍부한 완전 식품으로 알려져 있어 아침 식사 대용으로 차가운 우유 한 잔을 마시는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하지만 우유 역시 우리 몸을 차게 만들 수 있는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한의학에서는 우유를 기본적으로 서늘한 성질을 가진 음식으로 봅니다. 그래서 속이 냉하고 소화 기능이 약한 사람이 차가운 우유를 마시면 소화가 잘 되지 않고 속이 더부룩해지거나 설사를 하기 쉽다고 설명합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성인 중 상당수는 우유의 유당을 분해하는 효소가 부족한 유당불내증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분들에게 차가운 우유는 소화기관에 큰 부담을 주어 몸의 전체적인 에너지 순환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유 역시 대부분 냉장고에서 바로 꺼내 마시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냉수와 마찬가지로 우리 몸의 중심 체온을 떨어뜨리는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주범은 많은 분들의 아침 필수품, 바로 커피입니다. 뜨겁게 마시는 따뜻한 아메리카노 한 잔은 오히려 몸을 데워줄 것 같은데 이게 왜 문제가 될까요? 커피가 주는 온기는 아주 잠깐의 착각일 뿐 결과적으로는 우리 몸을 더 차갑게 만드는 배신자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커피 속 카페인의 강력한 이뇨 작용 때문입니다. 카페인은 우리 몸의 수분을 소변으로 빠르게 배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의 수분은 체온을 유지하는 아주 중요한 매개체인데 이 수분이 몸 밖으로 자꾸 빠져나가니 우리 몸은 열을 간직하기 어려운 상태가 됩니다. 또한 커피콩 자체가 원래 더운 열대지방에서 자라는 식물의 열매라는 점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열대 식물들은 스스로의 열을 식히기 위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아 커피 역시 근본적으로는 몸을 시원하게 만드는 성질을 가졌다고 보는 견해가 많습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을 하루아침에 끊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 이유를 알았으니 조금씩 바꿔나갈 수는 있습니다. 아침 첫 잔은 반드시 미지근한 물로 시작하고 우유나 커피를 드시더라도 빈속에 드시기보다는 식사 후에 그리고 가급적 따뜻하게 데워서 드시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그동안 몸에 좋다고 굳게 믿어왔던 많은 것들의 의외의 모습을 발견한 시간이었습니다. 건강식인 줄만 알았던 메밀과 녹두, 돼지고기 속에 숨어있던 찬 성질의 비밀을 알아보았고, 달콤한 위로를 건네던 설탕과 밀가루가 어떻게 우리 혈당을 흔들어 몸을 차갑게 만드는지 그 무서운 롤러코스터의 과정도 살펴보았죠. 또한 살을 빼기 위한 굶는 습관이 오히려 우리 몸의 열 생산 공장을 파괴하고 평생 추위를 타는 체질을 만드는 치명적인 길이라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일 아침 무심코 마시던 냉수 한 잔이 그날 하루의 온기를 모두 빼앗아 갈 수 있다는 사실까지. 어쩌면 우리는 몸을 위한다는 생각으로 실제로는 몸을 더 차갑게 만드는 행동을 반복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우리는 우리 몸을 따뜻하게 만드는 고마운 음식들부터 반대로 우리 몸을 차갑게 만드는 음식과 최악의 습관까지 그야말로 체온을 지키는 데 필요한 거의 모든 지식을 배운 셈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마지막 퍼즐 조각만이 남았습니다. 이 모든 지식을 대체 어떻게 조합하고 우리 일상 속에서 어떻게 실천해야 그 효과를 200%, 300% 끌어올릴 수 있을까요? 다음 시간 드디어 이 시리즈의 최종장에서는 지난 3편에 걸친 모든 내용을 총정리해 드리는 것은 물론 여러분의 일상을 단번에 바꿔놓을 체온 상승 시너지 조합과 황금 레시피를 아낌없이 공개하겠습니다. 생강과 이것을 함께 끓이면 왜 효과가 극대화되는지, 그 최강의 보온차 끓이는 법부터 하루의 온기를 책임지는 최고의 아침 식사 메뉴, 그리고 몸을 따뜻하게 하는 음식과 차갑게 하는 음식을 한눈에 구분하는 가장 쉬운 비법까지 이 시리즈의 마지막 여정을 함께 하시면 여러분은 더 이상 추위 앞에 움츠러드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열을 내는 지혜로운 몸의 주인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내용이 충격적이지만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 지식생활을 응원해 주시고 시리즈의 완결편인 다음 영상도 꼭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